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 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릇된 율법 지식으로 열심이었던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집요하게 박해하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산헤드린 공회에서 재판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자 바울을 암살할 계획을 세우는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날이 새니 유대 사람들이 모의하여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하였다. 이 음모에 가담한 사람은 마흔 명이 넘었다. 그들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로 가서 말하였다. 우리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입에 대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은 의회와 짜고서 바울에 관한 일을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려는 척하면서 천부장에게 청원하여 바울을 여러분 앞에 끌어내어 오게 하십시오. 우리는 그가 이곳에 이르기 전에 그를 죽여버릴 준비를 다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이 음모를 듣고 서둘러 가서 병영에 들어가 바울에게 그 사실을 일러주었다. 그래서 바울은 백부장 가운데 한 사람을 불러놓고 말하였다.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 인도해 주십시오. 그에게 전할 말이 있습니다. 백부장이 그를 데리고 천부장에게로 가서 말하였다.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서 이 청년이 대장님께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면서 데려다 달라고 부탁해서 데려왔습니다. 천부장이 청년의 손을 잡고 아무도 없는 데로 데리고 가서 물어보았다. 네게 전할 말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하였다. 유대 사람들이 바울에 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캐물어 보려는 척하면서 내일 그를 의회로 끌어내어 오게 해달라고 대장님께 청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그러니 대장님은 그들의 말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한 사람이 마흔 명 남짓 매복하여 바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준비를 다 하고 대장님에게 승낙이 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부장은 그 청년에게 이 정보를 내게 제공하였다는 말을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고 하고 당부한 뒤에 그를 돌려보냈다. 천부장이 백부장 두 사람을 불러 명령하였다. 오늘 밤 아홉 시에 가이사랴로 출발할 수 있도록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여라. 또 바울은 벨릭스 총독에게로 무사히 호송할 수 있도록 그를 태울 짐승도 마련하여라. 그리고 천부장은 이렇게 편지를 썼다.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삼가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드립니다.
이 사람은 유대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죽임을 당할 뻔하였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가 로마 시민인 것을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그를 구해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소하는지를 알아보려고 나는 그들의 의회로 그를 데리고 갔습니다. 나는 그가 유대 사람의 율법 문제로 고소당하였을 뿐이며 사형을 당하거나 갇힐 만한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해하려고 하는 음모가 있다는 정보를 듣고서 나는 당장에 그를 총독에게로 보내는 바입니다. 그리고 그를 고발하는 사람에게도 그에 대한 일을 각하 앞에서 제수하라고 지시하여 두었습니다. 잘못된 신념은 위험합니다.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암살할 사십 명의 암살단을 조직하고 시행하지요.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날이 새니 유대 사람들이 모의하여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하였다. 이 모의에 가담한 사람은 마흔 명이 넘었다. 맹세까지 한 것은 이 계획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자신들이 저주를 받겠다고 결심한 것과 같은 말이지요. 이들이 이렇게 생각한 것은 그들 스스로 이 일이 하나님을 위한 열정이고 율법을 수호하기 위한 결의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자신의 신념을 믿음보다 앞설 때 불의한 일도 합리화시킬 수 있는 존재들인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 시작되고 그 들음은, 그 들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믿음 행위 또한 사람과 공동체를 살리는 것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 음모가 탄로가 나고 결국 그 백부장과 천부장에까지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되는데요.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이 음모를 듣고 서둘러서 병영으로 들어가 바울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었다. 그래서 바울은 백부장 가운데 한 사람을 불러놓고 말하였다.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 인도해 주십시오. 그에게 전할 말이 있습니다. 바울의 암살 음모는 때마침 그것을 알게 된 바울의 조카에 의해서 드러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알게 된 것은 단지 우연이 된 것은 아닙니다. 필연이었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역사하심이 이 일을 알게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생명과 영혼을 살리는 일에 헌신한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사도 바울을 죽이는 음모에서 그를 살리는 계획으로 전환하게 되는데요. 바울의 조카의 제보를 받은 천부장은 벨릭스 총독이 있는 가이사랴까지 긴급하게 호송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천부장의 조치는 자신의 관할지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지만, 그러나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의 권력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적용할 부분을 찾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바라본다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환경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뜻을 행하는 자를 보호하고 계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죠. 천부장은 바울의 무죄를 입증하는 공문을 직접 작성해서 벨릭스 총독에게 보냅니다. 공문에 담긴 내용은 그의 의도는 사실 상관인 총독에게 자신이 현명하게 일을 처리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나는 그가 유대 사람의 율법 문제로 고소를 당하였을 뿐이며 처형을 당하거나 갇힐 만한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천부장은 이 사건이 로마 시민인 바울이 유대인의 율법에 관한 문제에만 걸려있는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로마 시민인 바울을 처벌할 로마법의 법적 근거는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천부장의 의도를 활용하셔서 사도 바울을 살리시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으로 바꿔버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닥친 문제들이 우리 뜻대로 되기를 바라기보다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삶에서 늘 예측할 수 없는 위태로움이 뒤따르는 것 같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낭망하고 낙심하고 넘어지고 그렇게 될 때가 있는데요. 그것은 사단의 간교한 계략입니다. 우리가 이 위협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크신 지혜와 섭리를 믿고 우리 지키고 인도하신다라는 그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신뢰하고 담대히 믿음의 여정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 우리가 바라볼 때 아, 정말 위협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하나님 곳곳에서 하나님 돕는 자들과 협력자들을 붙여주시고 모든 위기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서 이기게 하시고 형통케 하심을 믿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